자, 친구들, limit x가 3으로 갈 때 x-3분의 1 루트 x 플러스 a-2는 b가 성립하도록 두 상수 a랑 b를 정할 때 라고 얘기합니다. 자, 오른쪽 보도록 할게요. 선생님 수업 시간에 중요하다 중요하다 계속 강조했던 놈이 나와있죠. 자, x가 a로 갈 때 gx분의 fx가 수렴하고 극한값이 존재하고 그 다음에 분모의 극한이 0으로 간다면 분자의 극한도 0으로 간다 라고 얘기를 했던 부분입니다. 지금 보시면은 자, 요 x가 3으로 가는 극한에 의해서 분모의 극한은 0으로 갑니다. 그러면 분자의 극한도 0으로 갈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줘야겠죠. 그래서 자, limit x가 3으로 갈 때 루트 x 플러스 a 마이너스 2다라는 녀석이 0으로 갈 것이다 라고, 자, 극한값이 있고 분모가 0이니까 분자도 0이어야 됩니다. 자, x에다가 3을 실제로 대입을 해본다면 여러분들 루트 자, a 플러스 3이라고 앞뒤 바꿔 적을게요. 자, 마이너스 2는 0이어야 되고 2를 이항시킨 다음에 자, 루트 a 플러스 3은 2다를 만들어 놓고 양변을 제곱한다면 a 플러스 3은 4다로부터 a는 자, 이항시키면 1이 될 것이다. 자, a 값을 찾았습니다. 자, 그럼 a를 이제 원래식에다가 대입을 할게요. 자, 그렇게 된다면 limit x가 3으로 갈 때 x-3분의 루트 x 플러스 1 마이너스 2가 b다가 되는데, 자, 그럼 우리가 실제로 요 녀석의 극한값을 구해서 그 녀석이 b가 되는 그 극한값을 찾으시면 되겠죠? 자, 어떻게 해줘야 됩니까, 얘들아? 분모와 분자에 지금 루트가 있으니까 유리화를 해줘야겠죠? 분모와 분자에 루트 x 플러스 1 플러스 2를 각각 곱하죠. 루트 x 플러스 1 플러스 2. 자, 그렇게 된다면은 limit x가 3으로 갈 때, 자, 분모에서는 x-3 곱하기 루트 x 플러스 1 플러스 2가 생기고, 자, 분자에서는 앞에 놈 제곱, 그러니까 루트가 벗겨지죠. x 플러스 1에서 빼기 뒤에 놈 제곱 마이너스 2의 제곱 4를 해줘야겠습니다. 그죠? 자, 그러면은 분자에 뭐가 남냐면 x-3이 남는데, 그렇게 했을 때 분모와 분자를 x를 3으로 극한 쳤을 때 0으로 보내는 x-3, x-3이 사라집니다. 자, 그러면 limit x가 3으로 갈 때 루트 x 플러스 1 플러스 2분의 1이 되고요. 자, 실제로 x자리에다가 3을 대입을 해서 여러분들이 극한값을 구해주신다면 루트 4가 되니까 2예요. 그래서 2 더하기 2분의 1이니까 4분의 1이 바로 b구나, 요 녀석이 b다라고 하는 것을 찾아줄 수 있어요. 자, a랑 b를 서로 더해라 라고 얘기했습니다. 1과 4분의 1을 더해라 라는 거고요. 4분의 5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른쪽에 적혀있는 놈 굉장히 중요한 명제니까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세요.